이천구 학년도 수능 언어 영역 고전소설 지문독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뭐부터 하자 그랬죠? 네, 제목부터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작자 미상의 박씨전이라는 작품이네요. 제목 확인했으니까 이번에는 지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보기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구 번에 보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고전소설은 현실 세계와 초월계의 교섭을 통해 신성성을 확보하는 것을 중요한 미학적 원리로 삼는다. 고전소설은 초월계가 천상에 존재한다 하더라도 그 공간을 현실 세계의 연장으로 설정하는 경우가 많다. 이거를 통해서 이 소설에는 무언가 현실 세계와 초월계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월계를 현실 세계보다 상위의 공간으로 인식하는 것은 수직적 사고의 소산이며 초월계를 현실 세계의 연장으로 설정하는 것은 수평적 사고에 해당한다. 자, 수직적 사고와 수평적 사고가 뭔지 제시가 되어 있네요. 초월계는 본래 인간의 접근이 쉽지 않은데 수평적 사고를 취하면 그 어려움이 상대적으로 감소한다. 박씨전은 현실 세계와 초월계의 성격을 동시에 지니는 공간으로 금강산을 설정하고 그곳에서 천상 존재인 박처사의 딸 박씨와 현실 세계의 존재인 이시백의 혼인이 이루어지게 함으로써 수직적 사고를 수평적 사고 속에 아우르고 있다. 천상 존재로 박처사의 딸 박씨가 나오고 현실 세계로는 이시백이 나온다. 둘이 결혼한다. 뭐 이 정도 알 수 있겠습니다. 꽤 많은 정보를 줬네요. 지문독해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사가 말했다. 박처사네요. 아까 보기에서 봤으니까. 제가 한 딸을 두었으나 십육 세가 되도록 혼처를 정하지 못하였사옵기로 천하를 떠돌다가 다행히 존문에 이르러 아드님을 보니 마음에 드는지라. 여식은 용렬하고 재주가 없으나 존문에 용납될 만하니 외람하오나 혼인을 정함이 어떠하오이까? 상공이. 자, 여기 인물들이 몇 명 나오네요. 박처사가 나왔습니다. 박처사는 어떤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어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네, 초월계의 천상존재, 즉 초월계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상공이 처사의 도덕이 높으니 딸 또한 영민하리라 생각하고 답했다. 자, 상공이 나오네요. 존객은 선인이요 나는 속세 사람이라. 어찌 인간 세상 사람이 선인과 혼인을 의논하리까? 처사가 답했다. 상공은 아국재상이요 나는 비천한 인물인지라 미천한 인물이리라. 미천한 인물이 귀댁의 정혼함, 청혼함이 극히 불가하오나 버리시지 아니하면 한이 없을까 하나이다. 공이 즐겨 즉시 혼인을 허락했다. 누가 나왔죠? 상공이 나옵니다.
그런데 박처사는 뭐라고 그랬죠? 선인. 네, 초월계 존재니까. 그리고 상공은 재상이라고 했습니다. 자, 꽤 높은 사람이네요. 박처사에게 딸이 있다고 했죠. 박처사의 딸이 있다고 했고, 박처사가 상공한테 청혼을 했습니다. 박처사가 상공한테 청혼했다라는 거는 상공의 아들, 아들 누구죠? 이시백. 아들이 이시백인 거 어떻게 알았냐고요? 아까 보기에서 봤잖아요. 상공과 시백은 부자관계입니다. 이 청혼에 대해서 재상인 상공이 승낙을 했습니다. 이어서 보죠. 이때 상공이 친척들을 모아 정혼한 일을 이야기하니 부인이 의아해하며 말했다. 혼인은 인륜대사라. 어찌 재상가에서 의논도 없이 근본도 모르는 집안과 경솔히 혼약을 하시나이까? 지금 상공 부인, 상공 부인은 어떻게 했죠? 결혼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왜? 근본도 모르는 집안이니까. 의논이 분분하자 공이 말했다. 내 들으니 처사의 딸이 재덕을 겸비했다 하기에 혼약했으니 괜한 시비 마시오. 차설. 이때 혼인날이 임박하자 혼구를 찬란하게 차려 하인들을 거느리고 금강산으로 길을 떠날새 공은 위풍이 당당하고 시백은 풍채가 빛났다. 이런 경사에 친척과 하인 등이 웃지 않을 자 없고 조정에서도 논박이 그치지 않더라. 지금 근데 이 혼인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네, 사람들이 웃고, 네, 뭐 논박하고 그렇다고 합니다. 뭔가 좀 잡음이 많았던 것 같아요. 여러 날 만에 금강산을 찾아가니 풍경도 좋거니와 때도 마침 삼춘이라. 좌우산천 바라보니 각색각초 만발한데 봉접은 펄펄 날아 꽃을 보고 춤을 추고 수영거들은 늘어졌는데 황금 같은 꾀꼬리는 환호성이 더욱 좋다. 경치를 구경하며 점점 들어가니 사람 발자취가 없는지라 하는 수 없이 주점을 찾아가시고 이튿날 다시 발행하여 산곡으로 들어가니 인적은 고요하니 볼 수 없고 층암은 층층하여 병풍을 둘러친 듯. 뭔가 좀 전형적인 표현이 이어지고 있네요. 비죽새는 슬피 울어 허황된 일을 비양하듯 두견성은 처량하여 사람의 심해를 돕는지라. 공이 자기가 한 일을 돌아본즉 도리어 허탄한지라. 후에 막급이나 어찌할 바를 몰라 방황하다가 날이 저물어 다시 주점에서 쉬고 다음날 산곡으로 들어가니 심산공곡의 갈 길은 끊어지고 물을 곳은 전혀 없다. 지금 상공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승낙한 거를 가지고 후회하고 있죠. 나중에 후회를 시작합니다. 길 위에 방황하다 바위에서 노송을 의지하고 앉아 허황함을 자탄하더니 홀연 산곡에서 노랫소리 나며 초동수삼인이 나오거늘 반겨기를 모르니 초동이 답했다. 이곳은 금강산이요 이 길은 박처사 살던 터로 통하는 길이온데 우리 지금 박처사 살던 곳에서 내려오나이다. 공이 기뻐 물었다. 처사는 집에 계시더냐?
초동이 대답했다. 옛 노인이 말하기를 수백 년 전에 여기에서 사람이 나무를 얽어 집을 짓고 열매를 먹으며 칭호를 박처사라 하고 살았는데 돌연 간 곳을 모르겠다 하고 말씀하는 것만 들었지 지금 박처사가 산단 말은 금시초문이로소이다. 수백 년 전에 살았대요. 공이 이 말을 듣자 정신이 더욱 아득하여 말했다. 처사가 그곳에서 살던 때는 몇 해나 되었나뇨? 초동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개서 산지가 사백 년이라 하더이다. 다시 물어도 대답하지 않고 가거늘 공이 더욱 막막하여 하늘을 바라 크게 웃으며 차탄했다. 세상에 허무한 일도 많도다. 후회를 하고 이 후에는 어떻게 됐죠? 허무함이 됐습니다. 왜? 박처사가 사백 년 전 사람이래요. 당연히 황당하죠. 이미 지나간 일이라 하는 수 없어 주점에 돌아와 머물새 시백이 부친을 위로했다. 옛날 한무제도 선수를 구하다 마침내 돌아가지 못하고 쓸쓸히 돌아왔으니 후회해도 소용없사온지라 도로 돌아간만 같지 못하오이다. 자, 아들이 아버지한테 어떻게 하고 있죠? 돌아가자 라고 아버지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공이 웃으며 말했다. 이미 지나간 일이라 그저 돌아가도 남에게 웃음을 면치 못할 것이요 돌아가지 않은 즉 허황함이 막심한지라. 내일은 곧 전한 날이니 부득이 내일만 찾아보리라 하고 이튿날 노복을 데리고 다시 길을 재촉하여 반일토록 산중을 왕래하여 찾더라. 그날 오후에 한 사람이 갈건야복으로 죽장을 짚고 백우선으로 얼굴을 가리고 유유히 산곡에서 내려오니 반갑기도 그지없다. 일행이 고대하던 중 내려오는 모습을 보고 너무 반가워 눈을 씻고 다시 보니 박처사가 분명한지라. 결국 허무해서 돌아갑시다 했지만 아버지는 이 말에 대해서 기다림을 택했고 결국 박처사를 재회하게 됩니다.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인물 분석도 완성이 됐네요. 자, 다시 한번 지겹지만 반복합니다. 인물 분석도엔 정답이 있다 없다. 인물 분석도엔 정답이 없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만 할 수 있으면 돼요. 뭐 결혼을 하기로 했고 떠났는데 후회를 하게 됐지만 결국 기다린 끝에 박처사를 만나게 됐다. 상공부인은 결혼을 반대했다. 이시백이 돌아가자 이야기했다. 뭐 이런 이야기만 기억할 수 있으면 됩니다.